일로와. 게임. <laughs> 우와, 씨발. 우와, 씨발. 브리즈 이리와. 아! 씨발. 존나 짜증나네, 게임. 야, 아스카도 매칭 거부 많이 당하나 보다. <laughs> 매칭 거부 안 당해, 그럼? 너 누구야? <laughs> 야마세상 왜 나 차단했어? 이 씨발! 야마세상 왜 나 차단했어? <laughs> 도대체 뭔 짓을 하고 다니는 거야? 님도 님 모르는 새에 님 차단 존나 당했을걸요? 난 뭐 한 게 없어. 애초에 혼자서 게임할 때가 딱히 없는 데다 혼자서 게임해도 얌전히 게임하는데. 와, 간다! 나랑! 아, 씨발! <laughs> 철권 언제 킬 건가요? 철권 뒤졌는데요? <laughs> 아, 야, 보여드려야 되나 이거? <laughs> 씨발, 그 스파 트레 하는 거보다도 조회수가 안 나와요. <laughs> 그리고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도 철권이 지금 좀 문제가 있긴 해. 내가 볼 땐 아니 저게 어느 정도 수준, 이게 왜 심각하냐면 이게 위에 있는 게임들의 그 라인업을 봐야 돼. 이거 스파 있지. 야 씨야, 저기 있는 저 킹오브 2002보다 조회수가 안 나온 건 심각한 거예요. 이거는 진짜 심각한 거야. <laughs> 야, 저 위에 있는 파격보다도 조회수가 안 나왔어요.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철권은요, 그것도 있어. 철권하는 사람들은 굳이 유튜브를 봐도 이제 잘하는 사람들 걸 보지 족밥건 안 봐. 왜냐면은 그럴 바에는 게임하는 게 낫거든. 근데 이제 다른 2D 게임이나 이런 거 있잖아. 막 파격 같은 거. 내가 하긴 싫어. <laughs> 그래서 보는 사람들이 좀 있어, 내가 볼 때. 그래서 윤희도 조회수가 높잖아. 아니 근데 철권 재밌게 하려면 재밌게 할 수 있어. 재미는 있어요, 게임이. 게임이 재미는 있어. 족같아서 그렇지. 근데 원래 격게임은 다 족같잖아요. 근데 족같음이 좀 도가 좀 지나치긴 해. 아니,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. 철권이 유독 좀 심해. 좀 심해. 사람들이 화가 나 있는 게 딱 보이는 게 심해. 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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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피피, 씨발, 피피피피, 씨발. <laughs> 언젠간 맞겠지, 씨발. 아! 오케이. 아니 왜 뒤로 넘어가? 아니 씨발 게임 진짜. 아, 저번에 올린 거 있잖아요. 그 병신 게임 하느니 철권하지라고 댓글 달았던 그거. 그게 진짜로 예전에는 그게 먹혔어요. 옛날엔 그게 먹혔어. 그렇게 얘기하는 게. 네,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는 진짜 철권을 안 하는 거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존나 웃겨. 딱 이 새끼 깨마분이구나 하는 그 느낌이 너무 강하게 느껴져요, 요즘은.
아, 그리고 요즘 길게 보는데 뭐 이번에 또 뭐 그거 터졌더만. 또 뭐 누가 뭐 해가지고 뭐 뉴비한테 꼽줬다고. 근데 막 그러면서 이제 나오는 글들이 무슨 내 꺼붕처의 게임 막 이러면서 댓글에 내 꺼붕처가 뭐임? 이러면 이 새끼 아직 뉴비네 이러는데, 나도 내 꺼붕처를 그때 경험하지 못했는데 씨발. 나도 내 꺼붕처 무슨 전래동화처럼 이렇게 나도 전해 들었는데 무슨 씨발 내 꺼붕처를 겪은 것처럼 얘기를 해 씨발. 심지어 내 꺼붕처는 DC에서 나온 게 아니잖아. 그거는 어? 길티 단톡방에서 나온 거잖아 그거. 근데 무슨 내 꺼붕처를 씨발. 내 꺼붕처는 뭐냐고요? 내 꺼붕처 내 꺼져용 병신 쳐맞으려고라고. 나도 이제 전해 들은 거예요. 이건 전해 들은 건데, 조니 유저가 있었는데 그 단톡방이 있었어. 길티기어 단톡방이 있었어. 길티기어 단톡방이 있었는데 단톡방에서 허접 조니 컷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. 근데 보니까 그 사람이 그 단톡방에 있던 거야. 네, 알겠습니다. 허접 조니는 게임 접겠습니다. 이러니까는 사과를 해야 되잖아 보통은. 아, 여기 계셨군요. 죄송합니다. 여기 안 계신 줄 알고. 아우, 제가 말실수했네요. 사과를 해도 사실 이거는 사과해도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인데 사과해봤자 해결이 안 되니까 그 사람이 거기다 대고 내 꺼져용 병신 쳐맞으려고 이지랄. <laughs> 그게 박제가 됐어요. 근데 그거는 애초에 길게 일도 아니라서. 아니 애초에 내 꺼붕처 그거 실제로 본 사람 중에 지금 게임한 사람 없을 텐데. 아니 내 꺼붕처 말고 있잖아. 스트라이브도 그 있잖아. 그 내가 그렇게 잘해 있잖아. 내그잘 있잖아. 내그잘. 내그잘도 존나 웃긴데. 아니 씨발 왜 내그잘은 안 쓰고 씨발. 내가 그렇게 잘해? 씨발. 왜 신유저였어. 아니 그게 신이라서 더 멍청해 보여서 존나 웃겼음 그게. 내가 그렇게 잘해 몰라? 이것도 어떤 그 풀매를 하는 거였나? 풀매를 하는 거였나 그랬는데 신이 충수랑 그 날짜에 비해 존나 잘하는 거야. 아무리 봐도 그 충수 때가 아니야. 그래서 누가 이제 해봤는데 아무리 봐도 잘해요. 그래서 야, 너 씨발 이거 부계정이지? 근데 씨발 부계정이잖아. 이런 사람들이 아무리 봐도 부계정이야. 이건 딱 봐도 부계정이야. 로망 쓰는 거, 육비 쓰는 거, 대공 치는 거 뭐 이런 거 다 봐도 누가 봐도 부계정이라서 사람들이 존나 뭐라 그랬어요. 너 씨발 부계정이잖아 이랬는데 내가 그렇게 잘해? 이지랄해서. <laughs> 그래서 박제가 됐어요. <laughs> 아, 걔네 분탕 쳐서 진짜 정확히 알고 계시네 저분은. 나 그때는 이제 파딱이 아니라서 나도 그래서 존나 웃겼어요. 그것도 이제 봤을 때 내그잘좌 하면서 내그잘 치면 되지 않냐? 내그잘 길질하면서 몇몇 기억나는 빌런, 홍삼킨 빌런, 수고 닌자 빌런, 내그잘. 맞네. 유동닉이 10층 고닉글에 따라다니면서 욕을 한 빌런. 이후 유동과 그 고닉의 10선이 선사되었지만 유동닉이 보여준 알코드를 확인하니 10선 전날 부계를 파고 <laughs> 아, 맞아. 양악이랑 티배깅 한 거 리플레이까지 걸려가지고 10선 후 내가 그렇게 잘해? 라는 희대의 씹소리를 짓거리면서 스스로 전공임을 못 박음. 후에 10층 고닉은 퇴계를 선언 후 지금은 보이지 않음. 여기도 있는데 바징징 빌런이라고 적혀있는데 바이켄은 약하다고 징징거리며 특정 바이켄 고닉에게 따라다니면서 패드립을 박은 유동 빌런. 위에 네그잘 빌런과는 다르게 10선을 신청하면 숨어버리는 특징이 있어. <laughs> 씨발 무슨 포켓몬이야? <laughs> 아니 뭐 숨어버리는 특징이 있음 이제. <laughs> 아니 무슨 포켓몬처럼 설명을 해놨어 씨발. 네, 네그잘 영상 있어요. 내가 그렇게 잘해? 근데 그거랑 상관없는 영상이긴 해요. <laughs> 그냥 딱 맞잖아. 썸네일이랑 신이랑 딱 맞잖아. 내용에는 딱히 안 나와요. 포즈랑 딱 맞잖아 저게. 이거 원본 짤 있네. 누가 만든 거 이거. <laughs> 존나 존나 병신 같다 진짜 이거. 배고파요. 내가 그렇게 잘해? 신이라서 더 족같다. 어휴 씨발.